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의 기다려줘 인기가 뜨겁습니다. 임영웅씨가 지난 9월 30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기다려줘가 네이버TV 탑100 1위에 재등극하며 히어로 감성 파워를 또 한 번 입증했는데요. 기다려줘는 방송 후인 지난 1일 오전 3시부터 4시 기준 네이버TV 탑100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씨는 이날 방송에서 사랑의 콜센터의 의미에 대해 노래도 그렇고 예능도 그렇고 나에게는 선생님, 학교였다. 가장 큰 부분은 시청자들의 사랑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지니 트로트 차트 탑100 상위권을 석권하며 차트신 면모를 빛냈습니다. 임영웅씨는 지난 9월 30일 기준 지니 트로트 차트 탑100 1위부터 9위까지 차지했는데요. 1위는 이제 나만 믿어요, 2위는 다시 사랑한다면, 3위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4위는 히어로로 임영웅씨의 대표 4곡이 탑4를 채웠습니다. 이어 5위 끝사랑, 6위 잊었니 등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였던 노래들이 올랐는데요. 7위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랩 힙합 차트에서 선전 중인 BK 러브가 차지했습니다. 8위는 임영웅씨의 데뷔곡 미워요가 올랐고 9위는 임영웅씨의 2018년 곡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가 오르며 사랑을 입증했는데요. 임영웅씨는 지니를 비롯해 멜론, 바이브, 벅스 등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트로트 차트를 싹쓸이하며 트로트 제왕, 차트의 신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감성 장인으로 사랑받고 있는 임영웅씨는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첫 정규 앨범을 준비 중으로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임영웅씨의 음원 차트 점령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아기와 함께한 다정한 모습이 담긴 영상이 100만 뷰를 돌파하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임영웅씨가 지난 3월 16일 유튜브 채널 임영웅 쇼츠에서 공개한 임영웅 bye baby 영상은 지난 10월 1일 조회수 100만 뷰를 넘어섰는데요. 35초 분량의 영상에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촬영 현장에서 임영웅씨가 아기와 놀아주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임영웅씨는 영상에서 달려오는 아기를 번쩍 안은 뒤 방송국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구경시켜줬는데요. 임영웅씨의 다정하면서도 자상한 면모가 돋보입니다. 팬들은 임영웅 사랑스러운 모습 너무너무 좋아요. 상남자이면서도 따뜻한 남자 영웅씨는 왜 이리 멋있죠? 역시 최고! 어떤 모습도 너무 사랑스러워. 아기야 넌 복받았다. 임영웅 품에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10월의 시작을 멋진 수트핏이 돋보이는 화보로 장식했습니다. 임영웅씨가 모델로 활약 중인 웰메이드는 지난 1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영웅씨의 브루노 바피 제로 수트 화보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화보 속 임영웅씨는 눈부신 잘생김에 훤칠한 자태로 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씨의 마치 제왕의 왕자에 앉듯 바위 소품에 앉아 품격 넘치는 아우라를 발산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9월 3주차 아이돌 차트 아차 랭킹 남자 솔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씨는 지난 2일 발표된 아이돌 차트 9월 3주차 아차 랭킹에서 음원 점수 384점, 유튜브 점수 1690점, 소셜 점수 2685점 등 총점 4859점으로 탑5에 올랐는데요. 남자 솔로 가수 중에서는 1위의 기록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